EPL 올 시즌 득점왕 후보 분석. 손흥민은 가장 치명적인 피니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 사무국이 손흥민을 올 시즌 EPL 무대에서 가장 치명적인 피니셔라고 평가했다. EPL은 28일 현지 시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2021-2022 시즌 득점왕 경쟁을 펼치고 있는 선수 4명을 비교 분석했다. 분석 대상으로 선정된 4명은 득점 랭킹 선두 모하메드 살라 20골을 비롯해 손흥민 13골, 디오고 조타 13골, 해리 케인 13골, 리다. EPL 사무국은 손흥민에 대해 올 시즌 가장 치명적인 피니셔였다라고 치켜세우면서 올 시즌 손흥민의 득점 전환율은 27.1%였다. 지난 시즌 기록한 32.1%보다 줄어들긴 했지만 득점왕 경쟁을 하고 있는 선수들 중 득점 전환율 부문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다. 페널티킥 없이 13골을 기록하기도 했다라며 가장 날카로운 발끝을 뽐냈다고 칭찬했다. 리그 무대에서만 총 13골을 터뜨린 손흥민은 현재 리버풀의 조타와 함께 득점 랭킹 공동 2위에 올라있다. 선두 살라와 득점 수 차이가 적지 않지만 역전이 불가능한 차이는 아니다. 이어 EPL 사무국은 손흥민은 토트넘 홈경기 전체 득점의 38%를 책임지고 있다. 놀라울 정도다. 13골 중 8골은 경기 막바지에 터졌다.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역습 스타일에 가장 적합한 선수다. 공간이 열리면 파괴적인 존재가 된다라며 손흥민의 카운터어택 능력은 최고 수준이라고 인정했다. 콘테는 어떻게 맨유, 케인 영입, 공개선언, 최소 1,600억 원, 장전. 맨유가 해리 케인, 토트넘 영입에 사활을 걸고 있다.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첫 번째 타깃으로 케인의 이름을 올렸다. 영국의 더선은 28일 현지 시각 디애슬레틱을 인용해 맨유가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케인의 영입을 첫 번째 목표로 내걸었다. 토트넘에서 호흡을 맞춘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파리 생제르맹 감독이 맨유 사령탑에 선임되면 케인을 설득하는 데 도움이 되겠지만 어떤 감독이 지휘봉을 잡더라도 케인 영입에는 나설 계획이라고 보도했다. 이어 맨유가 다음 시즌 명예회복을 위해 4개 포지션을 보강 계획을 세웠다. 케인을 포함해 2명의 공격형 수비형 미드필더 그리고 오른쪽 윙어라고 전했다. 역시 최고의 관심은 케인의 거취다. 케인은 지난해 여름 이미 토트넘 탈출을 꿈꿨다. 맨시티 이적을 노렸다.
하지만 다니엘 레비 회장이 이적료 1억 5천만 파운드, 약 2,420억 원을 고수하면서 끝내 이적은 성사되지 않았다. 맨유도 이 같은 상황을 잘 알고 있다. 케인을 영입하는데 1억 파운드, 약 1,610억 원 이상을 투자할 계획을 세웠다. 케인은 토트넘과 2024년 6월까지 계약돼 있다. 올 시즌이 끝나면 계약 기간은 2년밖에 남지 않는다. 기간이 적게 남을수록 가치는 떨어진다. 케인을 FA 자유계약로 잃는다면 토트넘으로서도 재앙이다. 재계약에 실패할 경우 이적시킬 수밖에 없는 구도다. 하지만 케인이 맨유의 러브콜에 화답할지는 미지수다. 맨유는 올 시즌 무관에 울었다. 내부에서 흘러나오는 잡음도 많다. 케인이 원하는 구단은 오로지 하나, 우승이 가능한 팀이다. 그러나 맨유 일가에는 의문 부호가 달린다. 케인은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지휘봉을 잡은 후 토트넘에서도 안정을 찾았다. 지난해 여름 이적 시장보다 변수가 더 많아 보이는 것이 사실이다. 근육맨, 윙어, 미래 붕 떴다. 바르사 자금 빠듯, 완전 이적 X. 아다마 트라오레의 미래가 불투명해졌다. 영국 버밍엄 메일은 29일 한국 시간 바르셀로나는 올여름 2,500만 파운드, 약 400억 원 이적료로 트라오레를 완전 영입할 수 있는 옵션이 있다. 하지만 자금 상황이 빠듯하기에 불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보도했다. 이어 이는 울버햄튼이 프란시스코 트링캉을 영입할 가능성이 낮아 보이기 때문이다라고 덧붙였다. 트링캉은 바르셀로나에서 울버햄튼으로 임대 이적했고 2,900만 파운드, 약 465억 원의 완전 이적 선택 조항이 포함되어 있다. 즉, 바르셀로나가 울버햄튼으로부터 트링캉의 이적료를 받는다면 이를 그대로 트라오레 영입 자금에 쓴다는 의미인데 거래가 이뤄지지 않는다면 자금 상황이 좋지 않아 트라오레를 데려올 수 없다는 것이다. 트라오레는 1월 겨울 이적 시장에서 뜨거운 감자였다. 토트넘 홀스파와 강력하게 연결됐고 협상까지 이뤄졌다. 하지만 협상 기간이 지체됨에 따라 바르셀로나가 참전하게 되면서 기류가 변했다. 최종 선택은 바르셀로나였다. 잔여 시즌 임대와 함께 2,500만 파운드의 완전 이적 조항이 포함됐다. 트라오레는 곧장 바르셀로나에서 선택을 받았다. 스페인 라리가 두 경기에서 연속 도움을 올리며 화려한 출발을 알렸다. 또한 유럽축구연맹, UEFA, 유로파리그, UEL 16강 플레이오프 2차전 나폴리와의 경기에서 2도움을 기록하며 16강행을 도왔다.
하지만 급작스럽게 최근 입지가 흔들리고 있다. 문제아 우스만 뎀벨레가 스쿼드에 복귀하면서 해당 자리를 뺏기게 됐다. 라리가 27라운드에서 29라운드까지 트라오레는 교체 출전으로 25분만 밟았고 한 차례는 벤치에 머물다 끝났다. 여기에 바르셀로나가 완전 영입을 행사하지 않을 수 있다는 가능성까지 제기되는 가운데 트라오레는 토트넘과 다시 연결됐다. 영국 익스프레스는 바르셀로나가 트라오레의 영입 옵션을 발동하지 않는다면 그는 올여름 토트넘으로 이적할 수도 있다라고 알린 바 있다. 또한 스페인 스포르트 역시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여전히 트라오레에게 관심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밝혔다. 만약 바르셀로나가 트라오레를 완전 영입하지 않기로 결정한다면 올여름 토트넘행이 이뤄질 수도 있다. EPL 득점왕 레이스에서 조명받은 손흥민, 가장 치명적인 피니셔. 한국 축구의 에이스 손흥민 30, 토트넘 2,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 홈페이지에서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으로 조명받았다. EPL 홈페이지는 29일 한국 시간 2021-2022 시즌 중간평가의 하나로 득점 순위 상위권에 이름을 올린 선수들을 분석하는 글을 올렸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리그에서 13골을 터뜨려 20골에 무함마드 살라흐, 리버풀, 레이어, 디오구 조타, 리버풀과 득점 순위 공동 2위에 이름을 올렸다. 1위 살라흐와 격차는 꽤 있지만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해리 케인, 토트넘, 사디오 마네, 리버풀, 리상 12골 등 세계적인 선수들보다 많은 골을 기록하며 당당히 경쟁하고 있다. EPL 홈페이지는 손흥민을 이번 시즌 득점왕 경쟁에서 가장 치명적인 피니셔라고 표현했다. 득점 전환율이 27.1%로 지난 시즌의 32.1%보단 떨어졌으나 여전히 리그 최고이며 페널티킥 없이 13골을 만들어냈다고 각종 기록도 소개했다.